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육 장 말씀은 이사야가 선지자로 세워지는 이 소명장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이사야는 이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선지자로 부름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웃시야 왕은 남유다의 열한 번째 왕인데요. 이 열여섯 살에 이제 왕이 되어서 무려 오십이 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한 왕입니다. 이 웃시야 왕은 이 긴 재위 기간만큼, 음, 축복을 많이 받은 왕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그의 초기 시절은, 어, 무엇보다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갔습니다. 사실 이제 그가 왕이 어렸을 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데, 그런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처음에 이제 섭정을 받기도 했고 또 여러 그런 과정들을 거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그 남유다를 잘 이제 통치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축복해 주셔서 그 인생을 이제 형통하게 하신 것이죠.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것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았을 건데, 이 삶이 형통하면 형통할수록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더 주님을 의지하면 좋았을 건데, 사람이 이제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 말년에 교만하여져서 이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됩니다. 어, 그가 이제 교만하여져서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이 성전에서 이제 분향을 하려다가 이 나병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병으로, 어, 죽게 되었습니다. 저주받은 죽음이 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뜻에 거슬려서 비참한 삶을 마감해야 했던 이 웃시야 왕이 죽던 바로 그 해에 이 또 이사야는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게 참 재미있죠. 어, 하나님의 사람이 잘 쓰임 받다가 안타깝게도 버림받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예, 세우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제 이사야가 부름받을 때 이사야가 이제 이 놀라운 환상을 보게 되죠. 굉장히 유명한 환상입니다. 즉 하나님의 보좌를 보는 환상이죠. 그 보좌가 이제 높이 들린 보좌인데, 이 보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그 옷자락이, 하나님의 원래 그 모습은 이제 볼 수 없었는데 그 옷자락까지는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그 옷자락이 성전 가운데 이제 가득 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결혼식을 이제 떠올리면 참 좋습니다. 유대인들이 이제 결혼할 때 이 신랑이 신부의 머리 위로 이 그 쇼를 이렇게 팍 펼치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쇼를 이제 굉장히 길게 한다고 해요. 그래서 뒤로 탁 펼치면서 이제 그것은 뭐냐면은, 어, 신랑이 신부를 이제 보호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신부 가림개를 이렇게 여는 게 아니고 오히려 신랑이 자신의 쇼를 이렇게 덮어버리는 행위입니다.
에, 이게 마찬가지로 하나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다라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통치가 이 성전 가운데 여전히 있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걸 왜 이런 의미, 환상을 보았냐면은 이 웃시야가 성전에서 분향하다가 나병에 걸려 죽었기 때문에 당시 많은 이들이 이 성전에 올라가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어, 그렇게 신실한 왕조차 하나님께 나아갔다가 저주받아서 나병에 걸렸으니 우리들도 하나님께 저주를 받지 않을까 생각했고, 또 하나님의 천사 그 스랍들이 자신들의 목숨을 노리지 않고 않은가라고 굉장히 두려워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이 극심한 두려움이 가득한 시대였던 것입니다. 이제 그때 하나님이 이제 이사야를 부르시면서 그 두려움의 대상인 스랍들을 보게 하셨고, 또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하시고, 또 그 보좌에 내려져 있는 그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과 자비와 은혜를 뜻하는 그 하나님의 그 옷자락이 덮여 있는 것들을 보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제 스랍을 이제 보게 되었는데, 그 스랍이 이제 여섯 날개가 있었다고 하죠. 둘은 얼굴을 가리고, 둘은 발을 가리고, 또 둘은 날개짓을 하면서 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하다라는 그 소리로 인해서 이 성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고, 그리고 그 연기, 이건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킵니다. 가득하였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스랍도 사실 이렇게 날개로 자신들을 가렸던 이유, 얼굴과 발을 가린 이유는 심지어 스랍이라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함부로 내밀거나 쳐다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발은 몸에 지저분한 것으로 더러움과 죄를 상징하죠. 예, 그래서 이 자신의 죄를, 스랍조차도 죄를 가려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모세를 부르실 때에도 하나님은 이 불타는 떨기나무에 임재하셔서 그 땅에서 이 모세의 신발을 벗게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 스랍, 이 발을 가린 것, 이 하나님 곁에서 찬양하는 천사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발을 가려야 할 정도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너무나도 압도적이고 너무나도 대단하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이 따라서 이제 오 절에 나타난 그 이사야의 반응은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합니다. 이사야가 이제 재앙이 나에게 닥쳤다. 나는 이제 죽게 되었다. 어, 우리가 개역개정은 아, 나는 망했다. 나는 화로다. 막 이런 표현으로 나오고 있, 있죠. 이 스랍조차도 얼굴을 가렸는데, 즉 이사야는 지금 얼굴을 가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보좌를 보았다라는 거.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자신이 이제 죽게 되었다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이사야의 태도는 어, 웃시야 왕과 사실 대비됩니다. 예, 교만하여 자아도취에 빠져 하나님 앞에서 겁없이 나아가 그 나병을 얻게 된 그 어리석은 그 웃시야 왕과 달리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부질없는 죄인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럼 이처럼 우리가 어, 이사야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온전한 부르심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의 참모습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의 빛 아래에서 자신을 발견할 때 비로소 자신이 세상에 둘도 없는 죄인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죠. 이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만난 뒤에 자신의 본 모습을 깨닫고 스스로를 나는 죄인의 괴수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이 자신을 제자로 부를 때 자신은 죄인이기에 나로부터 떠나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이렇게 어둠에 있던 자들이 빛 가운데 나 자신을 발견하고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그 부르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사야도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위엄과 영광의 빛 가운데 그 자신의 더러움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입술이 부정한 사람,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한다 고백했는데요. 이 입술이 부정하다는 것은 사실 마음의 중심도 어, 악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죠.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한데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입술은 모든 악한 것들을 배출하는 배설구입니다. 불평과 저주와 욕설과 비방과 거짓, 그리고 이간질 같은 그 악한 마음들이 입으로 표출되는 것이죠. 그렇게 이사야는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스스로의 내면의 부정함을 깨닫고 자신의 입술을 통해 악한 죄를 지었던 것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정직한 고백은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과 대조적 태도를 보였던 이 세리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렇게 십삼 절, 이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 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 이렇게 예수님은 의롭다 하심을 받고 돌아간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고백을 했던 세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의롭다 인정받는 세리의 태도, 즉 무엇보다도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것, 자신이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존재, 정말 너무나도 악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직면하는 것, 바로 이것이 어, 어, 이사야 고백을 통해서도 우리는 함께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이 세리와 같은 사람보다 바리새인 같은 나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웃시야 왕과 같은 사람들은 많아도 이사야 같은 자는 드뭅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된 자는 굉장히 드뭅니다. 에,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는 끝까지 충성되고 신실한 자입니다. 겸손한 자입니다. 부르심 받은 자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부름 가운데 정말 능력 없는 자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선택과 부르심 가운데 내가 그저 사용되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께 쓰임받고 어, 또 어, 우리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부름받았다는 사실로 감사드리며 더욱 우리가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웃시야 왕처럼 하나님의 진노로 인생을 마감하지 않고 이사야처럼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